네.
2, 1 갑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녹화.
나도 녹화 좀.
아,
갑시다.
죽여줘.
칼로스 또 입장 개오래 걸리네.
그러니까요.
그럴게요.
평소보다 더 오래 걸리네.
이거 예전에 느려진 이후로 빨라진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쟤 왜 아장아장거리죠?
여기 오피가 이제 왔네. 걸었어요? 바인드 이었고.
페페.
어? 어디? 방금 렉 걸렸는데? 아.
오비.
오비,
오른비.
<clears throat> L, 1층.
딱.
엠버. 굿.
네.
그냥 조금, 아닙니다.
컵 아닐 겁니다.
이거 다 학급님이 레벨업 해서 그런데.
맞네.
그거 좀 크긴 해.
보셨습니까?
그 체형도 2% 올라가는 게.
근데 평소랑 딜 차이는 거의 없는데요. <laughs>
<laughs> 아무튼 그런 거임.
다른 분들이 잘 넣으신 것.
네.
오케이.
MB 활성화.
오! 텔.
필드를.
피 다 깠어요.
네.
오케이.
MB.
왼비 조심.
네. 킬 써서 다행이다.
피 2%까지만.
2.9번.
아이고. 아, 뭐 괜찮다 근데.
피 되게 많이 깠네.
어? 아닌가? 좀 평소보다 세지 않은데요?
나도
10초 더 나왔네.
왼비 조심.
아니면 피부님의 노이즈 차이?
MB 안 싸도 되니까.
어?
와.
어.
고마워.
이거 Easter egg 아니에요? 미티로이드를 끼면 최종됨 10% 증가.
어.
최종됨 있나?
와, 그러면은
어, 그.
그런 건가?
카카
왼비 조심.
바인드.
조심, 즉사 조심, 즉사 조심.
네.
갑시다. 넘깁시다.
왼쪽 아래.
천천히 넘겨요.
나 리레 15초야. 넘겨도 돼.
오케이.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팅.
집중, 집중.
풀면 안 되는 거
<clears throat>
넵.
네.
신경 쓰면서 6분 48분.
2분 8.
텔. 어 바로 걸어주시면
1층. 눈 레이저 쓰기 전에 걸면 좋아.
저도
오케이.
지금
그냥 랩 올렸.
오리진 걸어야 되는데?
바인드.
또
되게 오래 걸리긴 했다.
아하.
나쁘지 않아요, 그래도.
저도.
다 똑같이 걸더라. <laughs> 오케이, 굿.
바인드 넣었어요.
원래도 빨리 걸면 좀 위험해가지고.
왜 세졌지?
니키로.
이것이 니키? 이것이 니키? 찍어요.
찍! 자, 다시
1층.
1층.
집중할게요.
네.
브레스 아직 안 썼어요.
1층.
1층.
파운틴 위에 깔았어요.
네.
난 절대 2극딜.
1.8%.
1층 아직.
0.3까지.
1.3% 찍.
찍어요.
왼비.
1층. 이거 브레스 조심해야 돼요.
네.
벨.
아.
2층.
2층, 2층 브레스 조심. 2층 브레스 조심.
쓰냐?
슬 딜컷 준비 해야 돼.
왼비 조심. 왼비
쓰냐? 2층
2층
조심.
브레스.
브레스.
2층 브레스. 딜컷.
딜컷.
컷, 컷, 컷.
왜 이렇게 세지?
1층.
2층, 1층.
1층.
찍.
찍기.
찍.
찍어요.
1 완전 컷이요.
2층.
왼비 조심.
2층.
.2까지는 괜찮아.
3층.
MB 아예 푸는 건 아니잖아. 지금 자기잖아.
왼비 조심.
풀어도 돼. 이거는 풀어도 돼.
왼비.
네.
네.
어차피 나 한 대 미스 나서 바로는 안 풀려.
1층.
1층.
다 써도 돼요. 저 한 대 미스 나서.
찍.
찍어요. 2층.
2층.
왼비 조심.
하나, 세, 한 대, 두 대, 세 대, 네 대, 네 대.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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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네. 그만 그만.
이제 10초 뒤에 간섭 와요.
왼비도
간섭 오면 넘기면 됩니다.
네.
아직 1층.
저거 해서.
오면
왼비 풀고 넘기면
왼비 조심.
풀고 넘.
네.
왔어요.
들어왔어요.
쓸게요.
3층.
좋다.
브레스 조심. 찍기.
찍어요.
3층.
풀었어요. 넘길게요.
오비.
네.
네.
넘겼어요.
넘어가요.
오른쪽이.
오른 위.
오위.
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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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위.
왼 위.
왼쪽이.
화살 나와요.
아, 이거 다 안 넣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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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래.
그때 아직 25초 남았어요.
네.
오케이.
확인.
화살.
화살 조심.
아이, 내 걸려가지고. 맞았다. <clears throat>
슬슬 긴 버프 올리시면 돼요.
네.
오케이.
그냥 피할게요 이거. 네.
그러기 풀리면 바로 오리진.
네. 걸었어요.
제가 맞아요 이제. 저요?
<laughs> 대벤저라서.
풀려요.
찍어요.
찍,
풀어요.
찍기.
나 치격 낀 게 무의미하지 않나.
풀렸어요. 아이고나. 뭐야.
헬, 브레스 조심.
2층.
버프탕에 갈렸구나.
아직 2층.
네.
풀었어요 오비.
굿.
텔.
1 층.
1층, 1층 브레스 조심.
1층.
오, 제발. 1층 브레스.
브레스.
벨스 벽조.
어.
찍기.
1층.
벽이 아니구나.
3층.
3층.
3 층.
텔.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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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왼비.
왕.
오비 나이스 하고 전탄 5초
전탄, 전탄 조심.
전탄, 전탄.
5초.
14, 14, 헬,
텔.
1층.
1층.
1 층.
튀어요.
괜찮아요?
윈비?
오케이, 드론.
아, 즉, 아, 예, 드론, 드론.
드론.
5,
온.
네.
저 돌아오는 세 번째.
찍어요.
찍,
찍.
찍는다. 오케이 3 층.
3층.
2층, 3층.
텔.
2층.
2층.
저거 내가 맞췄는데.
텔. 어디에요?
2층. 2층 오른쪽. 텔.
3층.
3층, 3층.
네.
그때 30초.
드론 푸는 거 맞죠?
드론 푸는 거 맞아요.
30초 확인.
네,
찍.
찍기.
찍어요.
위치.
위치 어디죠?
3 층.
3층,
텔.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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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대 그 오케이.
김버프 올리세요, 이제. 15초 남았어요, 12초.
확인. 예 여기 중앙 근처에서 할 거예요.
네.
1층.
몇 초 남았
이제 박으면 돼요.
오케이. 박았어요. 내
왼비.
왼비.
뒤에 있으면 우리 화살 막아줘.
1층 나.
넘기긴 할 건데 이거 드론 안 풀리지.
왼비 조심.
바인드 일단 넣어볼게.
왼비구나.
샤워.
왼비
네.
네.
조심.
곧 풀릴 거야.
아이고, 이거.
찍기.
찍.
피 조금 남았으니까.
아,
풀었어요.
굿.
왼비 쏘면서 왼비 끼고 넘어갈 거예요 이거.
왼비 조심.
오비 오비자.
네.
확인.
2층.
화살.
<clears throat>
넘기면 돼요 이거. 넘기가 좀 빡세네.
넘어가죠. 3층.
3층.
3 층.
3층.
왼비 조심.
찍.
찍기.
3층.
위치.
3층, 3층.
넘어가야 돼요. 헬,
왼비
1층.
1 층.
1층.
조심.
1 층 브레스.
1층 브레스.
브레스. 화살.
왼비.
넘기면 돼요.
넘겨줘.
오케이.
넘어갔다.
딱
굿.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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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왼비가 안 되죠.
오비 확인.
왼비 조심.
오른쪽.
오른쪽.
화살 조심.
내가 다 막아버렸네.
굿. 오른
오른 위.
오른쪽이.
위.
나갈 때 왼비 조심.
나오면서 왼비 조심. 34초에 와요.
왼쪽이.
오른 위.
왼위, 왼위.
아 왼위, 왼위. 미안.
화살 조심.
왼쪽.
아래. 왼쪽, 왼쪽.
극딜 몇 초 남았어요?
30초 남았어요, 30초.
오케이.
왼비 조심.
오른 위 풀게요. 계속.
네.
근데 안 푸는 거 없어요.
왼비 조심.
계속 풀면 돼.
이때 10초 정도.
고비만 MB는 안 풀고.
한번 돌리시면 돼요.
오비 풀렸고, 같이
3층.
왼비
나왔고 이거
들어왔어요.
조심.
찍기.
찍.
와요.
왼쪽.
이거 올렸어요.
네.
장만 하나요?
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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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라.
오케이.
네.
왼비 조심.
딱.
바인드 이었어요.
왼비 조심.
어이?
아, 이게 자꾸 사이버. <laughs>
왼비 조심.
1층.
네.
찍어요.
찍기.
찍. 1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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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레스 조심. 1층 브레스.
1층 브레스.
자.
왼비 조심.
아, 까비. 천천히.
괜찮아요. 지금 데카 낭낭하니까 집중만 하면 돼.
1층.
네. 구체가는 왜 저거지?
이제 그만. 이제 왼비 그만.
네.
왼비 조심.
이거 즉사 10초 전
됐다.
찍.
이거 뭐 쏠까요?
찍어요.
그럼 남은 건?
1층.
1층, 1층.
L, L, 텔, 텔.
딱 보고 MB.
1층.
왼비 조심.
1층.
즉사 보고 볼게요.
네.
즉사 옵니다.
위치?
1층.
1층, 1층, 1층.
1층 가운데.
이제 오는데.
어디까지 와?
왔어요, 왔어요, 왔어요.
왼비 조심.
이미 풀어야 돼요.
MB 몇 대 안 남았어요.
네. 2층.
2층.
풀었어요.
풀렸어요.
풀렸어요.
찍어요.
찍. 오비 할까요?
1층.
1층.
1층. 네.
오비 쏘면 됩니다.
그때 30초.
1층.
1층 왼쪽.
1층.
브레스 조심.
화살 조심.
위치 어디죠?
3층, 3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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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층 브레스.
3층 브레스.
가운데 잘 거죠? 극딜. 찍.
찍.
1층.
오!
1층.
깨. 오케이.
괜찮아요.
김버프 돌리세요, 김버프.
김버프.
인버프.
L. 2층.
네.
내려오면 걸게요.
오케이.
네.
안 보인다. 안 내려오네.
위에 2층, 2층.
2층, 2층.
걸어요.
네, 걸게요.
바로 고.
아, 레버 썼다.
걸었어요.
아, 레버 괜찮아.
괜찮아요.
제가 맞을게요, 이거 대충.
넘어가야 돼요. 드론 조심.
드론.
손 조심.
샤워, 해.
넘어갑니다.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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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네.
넘겼다. 화살 조심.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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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왼쪽 위.
왼쪽이.
위에 위.
다음 거 내가 무적으로 지워줘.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위.
오케이.
아래, 아래.
아래.
아래, 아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요.
마지막 오른쪽.
오른빛 쏘세요.
그때 한참 남았어요.
오케이.
네.
드론 조심.
오오오.
괜찮아요.
왼쪽 위에.
오, 갈 뻔, 터질 뻔했어, 패턴.
네.
확인.
저 쟤네 무작위로 좀 풀었어요.
굿, 굿.
굿.
극딜 50초.
드론이 낫지 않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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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2층, 2층, 아직 2층.
계속 있어요. 링 스왑들 하시고.
오비.
오른비.
오비 확인.
네.
오비.
텔.
텔.
1층.
1층, 1층 브레스 조심, 1층. 찍.
찍어요.
위치.
1층, 1층.
1층. 1층 브레스.
1층 브레스, 1층 브레스.
아.
아이고. 천천히.
하급이 죽어있어.
네, 누워 있을게요.
안 서, 네.
극딜 30초.
오비 쏘세요, 오비.
네. 위치.
위치?
위치가 안 보이지.
1층.
1층 왼쪽, 1층 왼쪽.
왼쪽 1층, 왼쪽 1층.
1층 왼쪽.
텔.
텔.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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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요.
찍어요.
1
1층.
1층.
극딜 돌아요, 이제.
극대 주고 돌아요.
예.
오케이. 1층.
프레이 올릴게요.
1.
2층.
2층.
1층. 내려오면 바로 걸게요.
박으면 돼요, 이제.
네.
네.
네. 얘 왜 안 와?
제가 맞을게요.
아, 또
옵니다.
텔.
맞다.
걸었어요. 야, 이거 근데 조금 늦게 걸려. 오케이, 걸리게 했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됐어.
나이스, 나이스.
왼비 온, 왼비 온.
왼비.
네.
<clears throat>
바인드 넣었어요.
왼비 조심.
굿.
왼비 와요.
데카 위주로 하세요. 다음 극딜 봐봐.
네. 네.
하얀색.
왼비
찍.
찍어요.
조심.
찍기, 찍기.
찍어요.
찍, 찍.
왼비 와요.
오비만 풀면 돼.
와, 제발.
1층 브레스.
집중하죠. 네.
네.
1층, 1층. 천천히 살아요.
오비.
왼비 조심.
오비는 근데 풀어야 돼요.
오비 계속, 오비 계속.
안 풀면 끝납니다.
1층.
오케이.
왼비 조심.
위치, 위치.
찍어요.
찍어요.
1층.
아이. 나 일단 쏘고 죽었어, 다행히.
무심 해도 되기 좀.
네.
왼비 조심.
30초.
안 풀리냐?
괜찮아요. 좀 버티면 돼요. 찍.
풀렸다. 오케이. 왼비 잡으면 돼요.
초.
네, 아직 1층 오른쪽, 1층 오른쪽 텔.
왼비 조심.
1층.
1층, 1층.
왼비 와요.
이번 극딜에 끝내야 돼요. 네.
아이씨.
열심히 사려볼게요.
확인.
화살 내가 막을게.
텔, 텔, 텔.
왼비, 왼비, 왼비.
1층.
화살 내가 막음.
위치. 네.
1층, 1층.
1층, 찍기, 찍기.
찍어요.
아, 진짜?
찍, 찍, 찍.
제가 화살 막았어요.
1층.
아씨, 근데 덜 막힌다. 오케이.
일단 누워 있을게요. 30초만
왼비 와요.
버티면 될 듯.
이분이 해동조항.
예, 예, 지금.
1층 왼쪽이에요.
썼어요.
1층 왼쪽.
화살 나도 막았어.
왼비. 왼비 조심.
받았어요.
저는
어우. 찍.
찍어요.
찍어요.
이제 극딜 온이요.
3층,
네.
7.
1층으로.
왼비 조심.
겁시다, 겁시다.
1층 왼쪽.
걸어, 걸어, 걸어. 오케이.
씨발.
왼비 조심.
실패가 맞을게요.
제발. 가봐야 돼요, 이거는.
바인드 이어주세요.
넣었어요.
굿.
가자.
죽어, 이 새끼.
터져라.
아,
아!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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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laughs>
고생하셨습니다.
오리진 끄고.
아,
아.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아,
마지막에
진짜 고생들 하셨습니다.
미쳤다.
아, 고생했습니다.
와우, 축하드립니다.
아, 미쳤다.
자살 준내 박았네.
깼다, 깼다, 깼다.
드디어.
아, 드디어.
아 참네.
와,
마참내.
아,
라블.
일주일 휴가 올리셨네.
아니, 아까 안 깨길 잘했다. 아, 진짜 아까 안 깨길 잘했어요.
아.
아,
아, 진짜. 기분 좋다. 아, 진짜.
아니 아니 유행이 없네.
아이, 제가 까면 되죠.
아, 그걸 안 사왔어?
<laughs>
난 먹었다.
깔깔.
이건 근데 원래 깔때정 뱅겨?
아, 그냥 어차피 드랍템으로 그냥 다 바꾼 거야.
<laughs> 아 니키로이드.
아, 맞다. 니키로이드 뜨자마자
아, 니키로드.
저도 한
히어로
준비되셨나요, 모두?
개만.
있겠네.
네.
예, 준비 완료요.
나 바인드로 잡고.
아, 마참내.
아.
큰 거 떴냐?
아, 오, 연마석!
연마석 저쪽에 뭐가 있는데?
연마석!
야, 연마석 떴다.
나이스.
오,
오케이, 나이스.
이야.
축하드립니다.
니키로이드 없나?
졌다.
야.
<laughs>